야, 너 누구랑 그렇게 카톡을 해? 남친 생겼냐?
어? 어, 아니, 아니. 아니야.
에이, 남친 맞네. 어이, 어이, 누구냐고.
사실 남친 생긴 거 맞아.
<gasps> 대박. 어떻게 생겼어? 사진 좀 봐, 사진.
진짜 잘생겼다? 그리고 엄청 잘해줌.
야, 사진 좀. Give me the photo.
아, 근데 누군지 말해줄 순 없어.
뭐야, 치사하게. 야, 이 나쁜 년아, 빨리 사진 줘, 사진, 사진, 사진.
나 남친이랑 약속 있어서 간다.
사진 주고 가. 야, 이 년아, 사진 주고 가.
아니야.
Give me the photo. 야, 너 또 남친님이랑 톡하시냐? 아, 사진 좀 보여달라고.
나중에 보여줄게.
에이, 정말 치사 똥싸네, 진짜.
아, 으, 야, 야.
뭐야?
나 갑자기 배 아픈데 화장실, 화장실.
야, 왜 이렇게 갑자기? 그래. 이 기집애 폰 놓고 갔네. 헤헤헤. 네가 남친 얼굴 안 보여주면 내가 보지. 뭐야? 얘 지 혼자 톡하고 있는 건데 이거? 뭐야? 개극혐.
아, 야, 근데 화장실 오...
야, 너 왜 남친 있는 척하냐? 왜 니 혼자 네가 톡했네.
남의 핸드폰을 왜 맘대로 보고 그래.
네가 남친 있는 척 한 게 문제지.
남친 있다고.
야!
남친 있어, 있다고, 있다고.
야, 니 존나 무섭다 진짜.
남친 있다니까, 씨.
미친년. 어이없어.